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우리 2019년도 국가직 9급 관세법 나책형 문제로 해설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번부터 보시겠죠. 1번 보시면 관세법 해석에 관한 질의회신 처리 절차 그리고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우리가 4번으로 정답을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 4번 뒷부분에서 기획재정부 장관은 필요하다고 인정될지라도 관련 국제기구에 질의할 수 없다라고 설명을 해놨는데 필요하다고 인정될 때는 관련 국제기구에 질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정확한 설명이 되겠죠. 시행령 1조의 3의 6항에 규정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1번부터 3번까지의 지문도 보시면은 다 시행령 1조의 3의 각 항에 규정되어 있는 내용으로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번 같은 경우는 4번으로 정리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2번 문제 보시면 가산금과 관련된 내용이죠. 우리 가산금과 관련된 부분이 올해부터 이제 중가산금 이율이 기존에 이제 1000분의 12에서 만분의 75로 개정이 됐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챙기셔야 될 부분이고요. 옳은 설명은 일단 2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개정된 중가산금 이율 부분을 정확하게 숙지를 하고 계신지를 한번 체크해 보는 문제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이제 어느 부분이 옳지 않은지를 보시면은 1번에 1차 가산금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100분의 5에 상당하는 가산금을 징수한다라고 설명을 해놨죠. 그 부분이 이제 잘못됐죠. 여러분들 1차 가산금 이율은 100분의 3에 상당하는 3%입니다. 그리고 3%고 2번에서 보시면은 이제 중가산금은 어떻게 한대요? 중가산금 같은 경우는 0.75%가 되겠죠. 그죠? 만분의 75니까. 우리 이제 법조문에서는 항상 분수를 표현할 때 분모하고 분자가 있겠죠. 그리고 분자에 해당되는 부분을 정수로 맞춰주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만분의 75인데 얘를 100분의 얼마라고 표현을 하려고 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100분의 0.75가 되겠죠. 그러면은 표현이 100분의 0.75에 상당하는 중가산금을 가산금에 다시 더해야 징수한다. 그죠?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 이런 거를 굉장히 싫어한다고요. 항상 분자 부분을 정수로 맞춰주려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분모까지 0이 두 개가 더 붙어가지고 만분의 75 이렇게 표현이 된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3번에서는 체납된 관세가 100만 원 미만인 경우는 중가산금을 징수하지 않는다. 아, 가산금을 징수하지 않는다죠. 그 다음에 4번 보시면은 국가 또는 지자체가 직접 수입하는 물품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물품에 대해서는 가산금을 징수하지 않는다. 여기서 지방자치단체조합은 제외한다라고 설명을 해놨는데 지방자치단체는 포함이에요. 그죠? 단체조합을 포함한다. 그래서 4번도 잘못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처럼 이제 우리 가로 안에 있는 내용에서 제외한다, 포함한다를 이렇게 반대로 바꿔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혼란을 주는 표현들이 이제 간혹 가다가 출제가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좀 소홀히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마찬가지죠. 세관장이 징수하는 내국세가 있을 때는 그 금액까지 포함을 한다라는 거예요. 이 체납된 관세라는 표현 안에 포함을 한다. 근데 여기도 그 금액을 제외한다라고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주의를 하셔야 될 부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2번 문제 같은 경우는 2번으로 정답을 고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3번 보시면 보세구역에 반입한 외국 물품 중 장치기간이 경과된 물품의 매각에 대한 설명입니다. 옳지 않은 내용을 고르라는 문제였고요. 우리가 3번이 정답인데 보세구역에 반입한 외국 물품의 장치기간이 끝나면은 그 사실을 공고한 다음에 매각을 할 수 있다. 그죠? 그러니까 공고한 후에 매각을 하는 것이 원칙이겠죠. 그리고 살아있는 동식물이나 부패하거나 부패할 우려가 있는 물품은 장치기간이 지나기 전이라도, 그러니까 앞에서 전제했던 사실이 뭐예요? 장치기간이 지나면이었죠. 지나면은 공고하고 매각할 수 있다. 근데 살아있는 동식물 등에 대해서는 보다 긴급을 요하기 때문에 장치기간이 지나기 전이라도, 그죠? 아직 기간이 남아있어요. 그 전이라도 공고하고 매각할 수 있다. 근데 이 표현은 어떻게 나왔습니까? 매각 후 공고할 수 있다라고 해놨죠? 매각 후 공고할 수 있는 거는 따로 예외사항으로 208조에 규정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살아있는 동식물, 부패하거나 부패할 우려가 있는 물품 같은 경우도 똑같이 원칙은 공고하거나 공고하고 난 후에 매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4번이고요. 합리적 기준에 따른 과세가격 결정에 있어서 기준으로 하여서는 안 되는 가격입니다. 그러니까 35조에 해당하는 6방법을 얘기하고 있죠. 그 6방법이라고 하더라도 이런 가격들은 과세가격으로 삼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 중에 해당되는 게 우리가 기역, 니은, 리을이 되겠습니다. 이 내용은 이제 시행령 29조의 2항에서 각 호로 규정되어 있는 내용이고 이렇게 1호, 2호, 5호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하나만 예로 보시면은 우리나라에서 생산된 물품의 국내 판매 가격이에요. 그럼 어떻습니까? 수출국, 그다음에 수입국이 있는데 여기서 물품이 들어오겠죠. 그죠? 그러면은 비교를 할 만한 가격이 이것과 다른 어떤 제3의 가격이 있을 수가 있겠는데 그렇다라고 하더라도 우리나라에서 생산된 물품의, 그죠? 국내산 물품이 되겠죠. 수입 물품의 과세 가격을 결정하는 것과 관련한 내용이죠. 근데 아무리 잘 봐주려고 해도 이 국내산 물품의 국내 판매 가격을 얘랑 비교해가지고 이걸 기준으로 어떠한 과세 가격 결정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암만 좋게 봐주려고 범위를 넓혀줘도 얘는 적어도 안 된다. 그죠? 라는 가격들입니다. 그런 것들이 우리 시행령 29조 2항에 각 호로 규정되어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4번 같은 경우는 1번으로 정리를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5번이요. 환급 및 분할 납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래서 보시면은 일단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106조의 2의 1항에 해당하는 수입한 상태 그대로 수출되는 자가사용 물품에 대한 관세 환급 규정입니다. 그래서 정확한 내용이고요. 2번 같은 경우는 계약과 상이한 물품에 대한 관세 환급인데 수입신고 수리일부터 2년이 아니고 1년 이내에 보세공장에 다시 반입된 경우 환급이 가능하다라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 3번 같은 경우는 분할 납부죠. 근데 천재지변의 사유로 기한까지 관세법에 따른 신고 징수를 할 수 없다고 인정할 때 1년입니다. 1년. 그러니까 1년 기준으로 해서 그 이내의 기간을 정해서 분할 납부를 하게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4번 같은 경우 분할 납부 승인 물품에 대해서 다른 용도로 사용하려는 자한테 양도한 경우. 그러니까 우리가 감면도 그렇고 분할 납부도 그렇고 다 어떤 관세상의 혜택을 주기 위한 제도인데 그거를 그 용도대로만 사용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이제 어때요? 다른 용도로 사용할 자한테 넘겨버리면은 양도인이 관세를 납부해야 된다. 양도인. 그러니까 그 양도인이 애초에 이런 혜택을 받기 시작한 사람이죠. 그러니까는 줄곧 그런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그 요건과 그 사실관계 등을 유지를 시켜줘야 된다. 근데 그거를 넘겨버렸으니 1차적으로 양도인이 책임을 진다. 그리고 양도인이 책임을 질 수 없을 때는 양수인한테 책임을 묻겠다는 것이죠. 아시겠죠? 요 4번과 관련된 지문 우리 기출에 종종 등장하는 내용들입니다. 그러니까 양도인, 양수인을 이렇게 바꿔버리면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헷갈립니다. 근데 그 취지를 잘 이해를 하시면은 이 혜택을 주는 것은 딱 그 용도대로 사용을 했을 때 이런 혜택을 주는 것인데 걔를 다른 용도로 쓰기 위해서 딴 사람한테 넘겼으니 그 책임을 원래 혜택을 받았던 사람이 지는 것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6번이고요. 6번에서 외국무역선, 외국무역기의 입출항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래서 1번에서 이런 표현들, 그죠? 보통 이제 이거하고 이것과 관련된 표현이죠. 그러니까 문제가 굉장히 디테일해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실력이 굉장히 점점 해가 갈수록 이제 향상이 되시기 때문에 지금 문제가 굉장히 소위 말하면 이제 치사해지고 있습니다. 점점 더. 그래서 여기에 해당되는 거는 A 또는 B죠. 어느 하나만 충족을 해도 이 요건에 해당이 되는데 and로 돼 있는 거라고 하면은 이렇게 돼요. 그죠? 이거하고 이거 둘 다. 그러니까 그 표현이에요. 세관장은 감시단속에 지장이 없다고 인정될 때 선용품 또는 기용품의 목록 및 승무원 명부의 첨부를 생략하게 할 수 있다. 그것이 아니고 우리 135조 1항의 내용을 보시면은 목록이나, 그죠? 목록 또는 승무원 명부의 첨부를 생략하게 할 수 있다 라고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관련해 가지고 다음 각 호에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거, 그리고 다음 각호에 해당하는 거, 그런 표현이 두 개가 있어요. 그 첫 번째 거는 이게 되겠죠. 이것 또는 이것 또는 이거, 어느 하나만 해당되면은 그 요건을 충족하는 거고, 다음 각호에 해당하는 거, 그러면 각호의 모든 요건 충족을 해야 해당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까지 꼭 좀 여러분들이 잘 구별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평소에 이제 법조문을 같이 놓고 공부를 하시는 게 굉장히 좋은 게, 그 법조문에 어떻게 표현이 되는지를 계속 눈에 익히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 한 끗 차이로 완전히 다른 의미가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7번 보시면 되겠고요. 원산지 확인 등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이 문제에서는 일단 4번이 정답이 되는데, 4번에 유치한 물품을 몰수할 수 있다가 아니고 매각할 수 있다로 231조 4항 그리고 6항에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 세관장은 복합 환적되는 물품 중에서 원산지를 우리나라로 허위 표시한 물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국산, 그죠? Made in Korea가 붙어 있으면은 더 뭔가 품질이 우수하고 상품 가치를 보다 더 높게 인정을 받을 수 있을 때 보통 원산지를 둔갑한다고 하죠. 우리나라 잠깐 거쳐가지고 뭔가 이제 형식적으로 뭐 예를 들어 진짜 극단적으로 점 하나 찍는 작업을 해놓고 예를 한국에서 엄청나게 중요한 제조 가공 활동이 일어난 것이다 라고 해놓고 Made in China를 Made in Korea로 바꿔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원산지를 허위 표시했다. 그 물품을 잡아뒀어요. 유치 사실이 있을 때 그 물품의 화주한테 통지를 하게 되는데, 그 통지를 할 때 이행기간을 정해가지고 원산지 표시의 수정 등 필요한 조치를 명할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명령이 이행되지 않으면은 유치한 물품을 매각할 수 있다. 그죠? 이렇게 231조에 규정이 돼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8번 문제. 입항전 수입 신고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거. 일단 보시면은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3번에서 검사 대상으로 결정된 수입하려는 물품은 수입 신고를 한 세관의 관할 보세구역 그리고 보세구역이 아닌 장소에 장치하는 경우 그 장소를 제외한다가 아니고 포함한다라고 규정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죠? 그 보세구역에 반입되어야 된다.
그래서 아까처럼 굉장히 좀 자주 나와요. 요즘 최근에. 제외한다를 포함한다로 바꾸는 거. 특히 이제 괄호 안에 있는 내용까지 수험생들이 잘 숙지를 하고 있는지를 묻고 있는 문제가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뭐 실전에서 우리가 시간에 쫓기면서 문제를 풀다 보면 헷갈려요. 왜냐면 말이 되는 것 같거든요. 어느 쪽도. 그죠? 근데 여기선 장소를 포함한다 라는 표현으로 설명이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9번이고요. 과세전 적부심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일단 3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과세전 적부심사 청구기간이 지난 다음에 과세전 적부심사 청구가 제기된 경우 심사를 청구받은 세관장, 관세청장은 심사하지 아니한다는 결정을 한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예를 들어 30일 이내에, 그렇죠? 과세전 통지를 받은 다음에 30일 이내에 과세전 적부심사를 청구해야 되는데 35일째 되는 날, 아, 이제라도 한번 청구해볼까? 하고서 제출을 했다는 거죠. 그런 경우는 이 형식적인 요건을 갖추지 않았죠. 즉 기한이라는 거. 기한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어때요? 심사하지 않는다는 각하 결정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9번에는 3번으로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10번이고요. 관세 법령상의 내용으로 옳은 것을 골라라. 그래서 일단 4번이 옳은 내용이 되겠고요. 188조 제품 과세와 관련된 내용이다. 네, 1번은 세관장 신고사항이 아니고 외국무역선 외국무역기를 내항선 내항기로 전환을 하려고 하면은 세관장의 승인을 받아야 되는 사항이다. 그리고 우리 시행령 111조에서는 수입되는 물품의 관세를 면제할 때 면제되는 관세 범위에 대해서 특별한 규정이 없으면은 이 1순위 세율에 해당하는 것 중에 덤핑, 상계, 보복 관세에 대한 세율 있죠. 이런 것들은 면제되는 관세의 범위에 포함된다가 아니고 포함되지 아니한다. 그죠? 포함되지 아니한다. 그럼 뭡니까? 보통 이게 기본 세율에, 그죠? 기본 세율이 10%라고 하면은 여기에 덤핑 방지 관세가 30%가 추가하여 부과가 된다. 추가하여 부과가 된다. 그죠? 기본적으로 덤핑 상계 보복은 추가하여 부과하는 관세입니다. 그죠? 어떤 현상을 막으려고, 덤핑 수입을 막으려고 추가하여 부과하는 건데, 근데 그 수입 물품에 대해서 면세가 적용이 돼요. 그러면은 덩달아서 덤핑 방지 관세까지 면세를 시킨다. 그러면은 이거 뭐하러 부과를 하겠습니까? 그죠? 아무 실익이 없는 거죠. 그죠? 그리고 면세 대상 물품에 대해서는 덤핑 방지 관세 부과를 하거나 말거나 결국엔 다 면세돼 버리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는 어때요? 덤핑 방지 관세, 상계 관세, 보복 관세 세율은 면제되는 관세 범위에 포함되지 아니한다 라고 규정을 해놔야겠죠. 그죠? 그 다음에 3번 같은 경우는 이제 기준이 관세액이 아니고 납부할 세액의 100분의 20에 상당하는 금액을 가산세로 징수한다. 이런 표현이 나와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11번이고요. 관세 감면 물품의 사후 관리입니다. 설명으로 옳은 것은 2번이 되겠고요. 사후 관리 기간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준에 따라 관세청장이 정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1번 같은 경우는 수입신고 수리일부터 3년이죠. 우리 사후관리 기간 3년이고, 그 다음에 3번 같은 경우 어때요? 세관장의 승인이죠. 그죠? 그런 내용들이 102조의 관세 감면 물품의 사후관리 규정으로 내용이 포함이 돼 있다. 그 다음에 12번이고요. 수출 수입 반송 신고에 대한 설명이다. 기역 니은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거. 수입하거나 반송하려는 물품을 지정장치장 등에 반입하거나 보세구역이 아닌 장소에 장치한 자는 반입일 또는 장치일부터 30일이 되겠죠. 그죠? 30일 이내에, 그리고 괄호 안에 해당하는 물품은 어디요? 243조에 해당하는 물품이죠. 그 물품은 관세청장이 정하는 바에 따라 반송신고를 할 수 있는 날부터 역시 30일이 됩니다. 그죠? 그 기간 내에 해당 물품의 품명 등을 세관장한테 신고해야 된다. 그래서 12번에 3번이 되겠죠. 이 내용이 우리 241조 3항에 규정이 돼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물건이 반입되면은 그걸 마냥 보세구역에 장치 보관하는 것이 아니고 이런 일정 기간을 정해주고 그 기간 내에 빨리 신고하고 물건을 반출할 수 있도록 그렇게 규정을 해놔야 마냥 보세구역에 물건을 놔두는 일이 없겠죠. 그 다음에 13번입니다. 납세자의 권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일단 2번이 정답이고요. 관세조사 대상자를 선정할 때 특히 이제 정기 선정에 의한 조사와 관련해서 최근 3년이 아니고 4년 이상 조사를 받지 않은 납세자에 대해서 신고 내용의 적정성을 검증할 필요가 있을 때 정기 선정에 의한 조사를 하는 거죠. 그죠? 110조의 3회 1항에 규정되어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14번이고요. 통관 제한 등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4번이 되겠네요. 4번. 관세청장에게 제출해야 되는 것이 아니고, 그죠? 일단 지식재산권에 대한 신고는 관세청장한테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근데 그 후에 통관과 관련된 부분은 다 세관장하고 얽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런 자료를 관세청장에게 제출해야 된다라는 표현이 나오면 잘못된 표현이다 라고 구분을 해내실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15번입니다. 관세법상 벌칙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일단 2번이 잘못됐는데 2번에 이제 270조 3항에 해당하는 부정수출죄가 됩니다. 부정수출죄의 경우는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아니고 이 내용은 이제 부정수입죄에 대한 설명이에요. 부정수출죄의 경우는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게 된다. 그래서 2번으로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벌칙과 관련된 부분은 여러분들이 이제 몇 년 이하의 징역이냐, 얼마 이하의 벌금이냐, 그 숫자 표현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거를 정확하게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16번이고요. 관세법상 세율의 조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일단 4번인데 4번에서 이제 조정관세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표현이 조금 잘못된 부분이 있어요. 기본세율의 국내외 가격차에 상당하는 율을 더한 율의 범위라는 표현 대신에 국내외 가격차에 상당하는 율의 범위에서 관세를 부과할 수 있다 라는 표현이 나와줘야 이제 정확한 설명이 되겠죠. 그래서 69조 조정관세 부과 대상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17번에 이제 보세구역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되게 포괄적인 문제죠. 7장의 전체 내용을 여러분들이 잘 숙지를 하고 계셔야 되는데, 그 중에서 이제 보수작업에 대해서 보수작업을 하려는 자는 세관장에게 신고를 하여야 한다. 잘못됐죠? 세관장의 승인사항이 되겠습니다. 보수작업과 더불어서 세관장의 승인을 받아야 되는 보세구역 내의 작업들, 폐기죠. 폐기. 폐기 작업을 할 때 세관장한테 승인을 받아야 된다. 그 밖에 세관장한테 허가를 받아야 되는 사항은 견본품 반출이라든지 아니면은 해체 절단 등의 작업을 할 때입니다. 그때는 이제 세관장의 승인 사항이 아니고 세관장한테 허가를 받아야 된다. 그거를 잘 구분하시겠죠? 어떤 게 승인인지 어떤 게 허가인지 여부에 대해서요. 그 다음에 이제 18번입니다. 관세 법령상 관세의 면제 또는 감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4번이 되겠는데, 관세법 시행규칙 45조에서 소액물품 등의 면세와 관련된 그 세부적인 내용이 나오는데, 박람회에 참가하는 자가 행사장 안에서 관람자에게 판매하기 위해 수입하는 물품이다. 아니죠. 무상으로 제공하기 위해 수입하는 물품에 대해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관세를 면제해주는 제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잘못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19번이고요. 세율의 적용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보시면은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82조의 합의에 따른 세율 적용에 대한 내용이고, 합의에 따른 세율이라고 하는 거는 세관장하고 납세자가 사전에 합의를 한다. 그래서 그 여러 가지 종류의 물품이 일괄하여 수입될 때 각기 관세율이 다르겠죠. 그 신속한 통관을 위해서 그 모든 물품에 대해서 그 물품 중 가장 높은 세율을 일괄적으로 적용해서 수입 신고하고 들여올 수 있게 해주는 거, 그게 바로 합의에 따른 세율 적용이었습니다. 합의에 따른 세율 적용은 하고 나면은 나중에 딴소리를 못한다는 특징이 있죠. 즉 납세자가 나중에 가가지고 그 당시에 내가 너무 세금 많이 냈는데 그거 다시 되돌려주세요 라고 불복을 제기할 수가 없다라는 규정을 반드시 같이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19번 같은 경우는 3번으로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0번이고요. 특허보세구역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일단 정답은 3번이 되겠죠. 3번에 우리 원료과세 적용 신청과 관련된 건데, 세관장은 최근 2년간 생산되고 판매된 물품 중 수출된 물품의 가격 비율이 100분의 50 이상인 보세공장에 대해서는 2년이 아니고 1년의 범위에서 원료별, 제품별, 보세공장 전체에 대해서 원료과세 적용 신청을 하게 할 수가 있다라는 내용. 그죠? 우리 관세법 189조하고 그다음에 시행령 205조에 규정되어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20번 같은 경우는 3번으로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좀 빠르게 국가직 9번 4월 6일 날 시행됐던 문제, 20문제를 같이 살펴보셨고요. 여러분들 시험 보시느라고 굉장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어느 부분이 조금 문제별로 포인트가 됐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어느 부분에서 조금 실수를 많이 하셨는지 여부를 반드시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그 관련되는 이론이나 법령 부분을 한 번 더 숙지를 해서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럼 해설 강의 수강하시느라고 굉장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